여기 트리가 있다.
집에 묻혀놓으면 되겠다.
트리를 만들었어요.
그 다음에 좀 물을 많이 하고, 그 다음에
이 트리! 트리!
겉에는
트리지만, 트리지만 별이 없는, 트리지만 별이 없는 트리예요.
크림을 많이 바르고.
어. 트리지만 별이 없는 트리다.
얘, 그 애가 다음 십 분인가 이십 분에 끝나지?
하고, 시간.
아니, 오늘 걔 벌써 아침에 했다.
오늘,
어, 일찍 왔네?
방학이다, 이거 다 애들.
오늘 밤,
아, 이제 좀 빨리 하겠네, 니가 수업이.
지금 뭐 세 시 그룹 하는
아,
어, 끝이가.
모르겠다, 우리 걔.
와, 트리다! 와, 트리다!
이십칠 일 오느냐, 그건 모르겠어.
와, 트리다!
병원 저 서울에 오늘 갔는데 지금 말이 어때 막 그대도 안 받고 그래가지고.
와, 트리다! 와, 트리다! 와, 트리다!
오늘 며칠이지? 이십칠 일 아이가?
아, 아, 산에서 보니까 너무 헐렁한데?
이십칠 일이면 서울에 나한테 전화가 왔으면 오늘 전화가 안 왔거든. 얘가 올 때는 항상 뭐 메시지도 하고 전화도 한단 말이야.
휑한데? 와, 트리다! 저 이십오 일 날 트리를 만들었어요. 어떠신가요? 예, 예, 이쁩니다.
아유, 지금.
안녕.